벌써 눈물 나. <laughs> 네. 진짜 삶의 이유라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때때로 아이들을 보면서 느끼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나의 전부다.
전부죠. 전부. 네.
유일한 제 편? <laughs> 정말 온전히 저의 편, 제 입장이 되어서 들어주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새로운 세상을 살게 되는 것 같다? 좋은 의미에서. <laughs>
뭐 저와 가족이나 따로 생각할 수 없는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의 안식처.
가장 큰 버팀목이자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힘이 돼주는 존재죠. 든든하게.
제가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생각하면 행복하고
무엇을 하든 간에 돌아가서 쉴 수 있는 곳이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만큼 나를 행복하게 하는 시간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경영지원 플랫폼 전문기업 이트너스. 이트너스는 사업 특성상 전국적으로 여러 개의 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직원이 함께 공유하는 기업 문화를 갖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통해 가지고 그런 구심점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적으로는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소통의 문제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가족 같은 문화를 많이 만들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기업 문화를 공유하기 위한 노력들이 가족 친화적인 제도들로 이어졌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모성 근로자 케어 시스템입니다.
출산 예정일을 사내 시스템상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출산 예정일이 등록이 되면 제가 따로 일일이 일자를 계산하지 않아도 단축 근무라든지 태아검진을 다 시스템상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태아검진 같은 경우는 오전만 근무를 하고 오후에는 반차를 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시스템상에 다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임신과 출산을 하는데 조금 부담이 덜 될 수 있었던 도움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성보호 케어 시스템은 저희가 이제 임직원들이 한 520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이제 임신 근로자가 나오면 사실 개별적으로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사람이 이제 그 병원에 가야 된다든가 진료를 받아야 된다든가 아니면 이제 단식 근로를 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이 사람이 출산을 해가지고 휴직을 들어갈 때 다시 복직을 한다든가 이 기간들을 사실은 모든 사람들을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희는 이제 솔루션을 도입을 해서 임직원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사내 동호회 활동을 통해 사내 커플이 된 천경훈 프로 역시 이트너스의 가족 친화 제도와 함께 보다 적극적으로 업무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동호회를 통해서 저도 저의 아내를 만났습니다. 저희는 우선은 급여일에 가족사랑데이라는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1시간 정도 먼저 퇴근하는 걸 권장하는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도를 많이 활용해서 둘이서 데이트할 때 많이 좀 활용했었던 것 같고요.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다시 육아휴직을 끝나고 돌아왔을 때 항상 그분들을 위한 자리를 고려하고 배치하는 그런 인사적인 좀 관점도 있는 것 같은 거에서 굉장히 제 와이프가 저희 회사에 다닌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저도 기분이 좋고 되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와 닿더라고요.
엄마라는 이름의 직원들을 위해 선진적인 가족 친화 제도를 운영해온 이트너스가 앞으로도 더 따뜻한 가족 친화 정책들을 펼쳐나가기를 기대합니다. 1974년 설립해 무역업을 기반으로 의약품 제조기업으로 성장해온 풍림무약. 오래된 기업 역사만큼이나 장기 근속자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장기 근속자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장기 근속자들도 되게 많고 이익이 좋다던가 성과가 있다던가 했을 때 그런 뭔가 기쁜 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같이 기념하고 서로 나누고.
가족적인 분위기의 풍림무약은 직원들이 활기찬 에너지를 갖고 일과 생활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분위기 조성에 힘씁니다.
단축 근무를 2시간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출근 1시간, 퇴근 1시간. 근데 사실 이렇게 아이가 있는 분들이라면 진짜 공감하실 텐데 출퇴근 시간에 1시간은 그 1시간이 일반 1시간과는 정말 달라요. 뭐 자고 있는 아이 인사도 못하고 출근을 하는데 아침에 아이와 인사를 하고 출근을 할 수 있고 퇴근하고 나서도 뭐 아이를 씻긴다던가 먹인다던가 하는 시간이 이제 저한테 생기는 거죠.
워라밸이 되게 보장돼 있다 보니까 제가 뭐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자기 개발도 좀 할 수 있고 저만의 저녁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삶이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효율적으로 업무를 하는 데서도 도움이 많이 됐고,
직원들의 일 생활 균형에 힘쓰는 풍림무약의 배려는 코로나19 상황에서 더 빛이 났습니다.
구매가 되게 힘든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한 2달 정도 마스크 제공해 주시고 그 이후에도 이제 마스크 구매할 수 있게끔 그 비용을 계속 대주셨거든요. 단축 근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 혼잡할 때 좀 시간을 이렇게 빼서 이제 저희가 출퇴근할 수 있게끔 배려해준 점이 좀 좋은 대응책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풍림무약의 가족 친화 정책의 밑바탕에는 직원들의 만족도가 기업의 성과로 이어지고 그것이 다시 직원들을 위한 제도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장기적으로 기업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2010년도 이후에 매출이나 이익이 그래프가 전부 우상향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회사는 직원들한테 어떤 그 복지를 갖다가 제공을 하고 이 복지를 받은 직원들은 다시 또 회사의 어떤 그 실적으로 나타내는 또 그런 어떤 선순환 구조로 이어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가족 친화 기업이 기업한테도 좋지만 또 이제 직원들한테도 좋고 양쪽 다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제도이지 않나, 그런 문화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풍림무약이 지속적인 가족 친화 제도를 통해 더욱 성장해 나가는 기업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수원에 위치한 엘아이시티, RF 장비를 중심으로 전자, 통신, 제조 분야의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는 작지만 탄탄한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2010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전자장비 이제 그 제조하는 회사고, 방산에 들어가는 그 전자 장비들을 많이 만들어서 대기업이나 정부에 직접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LICT는 전 직원 시차 출퇴근제를 일상화하고 남성의 육아휴직 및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정착시켜 모든 직원들이 일과 생활, 가정과 직장 간의 균형을 맞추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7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자유롭게 출퇴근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각자. 제가 자녀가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인데 아이들 스케줄에 따라서 저희가 또 이제 출퇴근을 조정하면서 출퇴근할 수 있으니까 저도 되게 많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가 막내가 더 어릴 때였거든요. 그래서 출퇴근 문제가 가장 고민이었죠. 이렇게 아이들 등교하는데 문제가 없을까? 또 방학 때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시차 출퇴근 문제 때문에 제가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근무 시간을 줄이고 좀 육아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는 제도인데, 저는 일주일에 8시간을 빼고 그 8시간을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월, 화, 수, 목은 근무하고 금, 토, 일은 휴무하고 이렇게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날 출근할 때 딸이 아주 서운해하는데, 예, 그게 조금 더 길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딸아이도 훨씬 좋아하고 와이프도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더 많이 도움을 주다 보니까 와이프도 조금 더 저한테 좀 잘 해주게 되고 서로 이렇게 싸울 일도 많이 줄어들게 되고.
LICT와 같은 중소기업에서 가족 친화 제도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대표이사의 역할과 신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직원들한테 이제 가장 많이 얘기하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 중에 첫 번째가 건강이고, 두 번째가 이제 가족, 세 번째 교육. 이런 어떤 그 인간관계가 결국에는 제품의 기술력과 성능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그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족적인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회사의 여력은 아직 좀 부족하지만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작지만 강한 회사 엘아이시티가 직원과 직원들의 가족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을 안고 더 큰 세상으로 나가는 그날을 기다려봅니다. 디스플레이용 반도체 등 산업장비와 로봇 및 센서를 생산하는 미래컴퍼니는 구성원과 구성원의 가족을 1순위로 생각하는 젊은 CEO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분야에서의 가족 친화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성 그리고 육아 관련된 제도들입니다. 출산 지원 제도라든지 출산 장려금, 그리고 출산 휴가, 육아 휴직을 이제 보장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일과 삶의 밸런스를 확보하기 위한 제도들이 있습니다. 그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조기 퇴근 제도를 시행하고 있고, 선택적 자율 근로 시간 제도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가족 챙김 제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성원들뿐만 아니라 그분들의 가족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배우자, 그리고 직계 부모님, 그리고 배우자의 부모님들까지도 의료비를 지원을 하고 있고.
창립 초기부터 가족 친화적 지원을 계속해온 미래컴퍼니는 현재도 가족 의료비 지원, 장기 근속자 안식년 휴가제도 등의 가족 친화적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성 임산부 휴게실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 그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이제 저희 구성원 중에 한 분이 이제 그 불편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서 바로 이제 실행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좀 감동이었는데 자기가 아파도 이제 실비보험을 통해서 부담을 줄여주고, 그리고 뭐 부모님이 편찮으셔도 가족 의료비 지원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뭐 회사 뭐 가족들 모임 같은 게 있어도 이제 연차를 자유롭게 쓰거나 이제 콘도 같은 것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사용할 때 아, 든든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셋째까지 낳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장기 근속자에 대해서 안식년 보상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한 7년 차에 그 제도가 부여가 되는데요. 좀 오래 근무를 했으니까 보상 차원에서 일정 금액의 수당 개념으로 금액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리프레시 휴가라고 해서 이제 5일의 휴가를 주고 있어요. 저는 내년 <laughs> 1년 남았습니다. 제가 사내 부부이거든요. 저희 남편은 올해 7년 차가 됐어요. 그래서 남편하고 내년에 코로나가 조금 종식이 되면은 남편하고 저하고 가족, 저 딸하고 셋이서 같이 한 일주일 동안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국내를 여행을 다니고 싶습니다.
구성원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미래컴퍼니의 앞날이 더욱 따뜻하기를 소망합니다.